미스터트롯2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 매주 화제가 되며 순항 중입니다. 또한 본격적으로 본선 무대가 꾸며지며 과연 누가 최종 우승자가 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업로드된 유튜브 영상이나 음원 인기도를 바탕으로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음원 사이트 순위, 온라인 투표 결과를 반영하여 탑7을 미리 예측해 볼까 합니다. 우선 이미 공개된 첫 주차 온라인 투표 결과를 살펴볼까요? 이 투표의 기간은 1월 20, 25일 6일간이며 총 560만 건이라는 경이로운 참여율을 기록하였었죠. 여기에서 이번 3주차 온라인 응원 투표 1위는 김용필이 차지했습니다. 2위에는 박서진이 올랐습니다. 2주차에서 2위를 기록했던 김용필이 1위 자리를 지키던 박서진을 제친 것. 다른 참가자들의 순위 변동도 눈길을 모읍니다. 2주차에서 5위였던 진해성은 3위에 올랐습니다. 탑5 안에 들지 못했던 황민호도 안성훈, 박지현, 나상도를 뒤로하고 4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투표 결과를 보면서 다시 한번 박서진의 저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네요. 젊은 트로트 대세, 수산업자 박지현의 활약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에서 가장 fresh한 뉴페이스를 꼽자면 김용필이 아닐까 하는데요. 아나운서와 진행자로 여러 프로그램에서 이미 활동해온 만큼 무대에서 트로트를 부르는 그의 모습은 사뭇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인지 그가 부른 낭만에 대하여 음원은 놀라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진입하기 어려운 멜론 탑100에도 들었을 정도입니다. 한편 음원에서 강세를 보여준 사람은 다름 아닌 박지현이었습니다. 박지현이 부른 못난 놈은 참가자 중에서는 1위, 전체 순위에서는 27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공식 채널에 올라온 세로 직캠 순위를 살펴볼까요? 29일 기준으로 박서진의 붉은 입술이 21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당당히 1위에 올라 있습니다. 다음으로 박지현의 못난 놈이 20만 회로 2위, 그 뒤로는 임채평의 서울의 달이 3위, 최우진의 아미새가 4위, 황민호의 님이여가 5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로 미루어 볼 때 박서진과 박지현은 확실히 순위권에 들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은 실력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무대를 보여준다면 쉽게 3위권 내에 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몇 사람은 쉽게 예측하기가 어려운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수 전향의 가능성을 보여준 김용필, 꾸준히 팬덤을 보유하며 건재함을 과시하고 있는 진해성, 엄청난 실력으로 온라인 투표에서 4위라는 예상 밖의 기록을 보유하게 된 안성훈이 top7에 오르지 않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그러나 이외에 나머지 사람은 누가 될지 가늠이 되지 않는데요. 팀미션 과정에서 큰 주목을 받은 대학부 아니면 아이돌부에서 배출이 되지 않을까 하네요. 지난 미스터트롯 시즌1도 처음부터 끝까지 온라인 투표 상위권을 지켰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네 사람이 그대로 top7에 진입한 바 있는데요. 그런 만큼 이번 시즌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참가자를 응원하고 있으신가요? 매주 성장한 모습으로 환상의 무대를 선사하고 있는 참가자들이니만큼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음번에는 미스터트롯2 참가자들의 정보를 새롭게 분석하여 예상 순위로 찾아뵙겠습니다.